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면에 있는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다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토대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세교회 시대가 참으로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암흑의 시기를 일컬어서 어, 많은 사람들의 기도 제목들이 가장 많이 필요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영적인 지도자들 또는 목회자 또는 신학자라고 했던 당대 많은 사람들이 주구장창 이야기했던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라틴어로 Ecclesia semper reformanda라는 표현입니다. 지금은 제가 제주도 땅에서 또 대한민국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국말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만 당시에 많은 초대교회들과 그리고 중세교회 시대를 살았던 일부의 성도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나라의 모국어로 듣지 않았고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의 가장 경이로움들 때문에 어, 라틴어로 대부분 설교를 들었습니다. 어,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굉장히 고귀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많은 목회자들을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그 말씀의 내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고귀하고 존귀하고 귀했기 때문에 당시에 라틴어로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 자체에 대한 고귀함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들을 깊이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장로교의 창시자라고 불리고 있는 존 칼빈이라고 하는 사람이 프랑스 태생이었, 프랑스 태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라틴어로 전달되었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큰 은혜를 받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Ecclesia semper reformanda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영어로 표현하면 굳이 Reformed Church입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과연 교회는 무엇을 개혁해야 하는가? 교회는 과연 무엇을 개혁해야 되는가라고 이야기할 때 철저하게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문화들을 유입한다거나 새로운 문화들을 자꾸자꾸 교회 안에서 시도한다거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본질 자체로 돌아가는 것을 바로 semper reformanda 또는 Reformed Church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회는 교회로서의 기능들을 자꾸자꾸 강화하는 것이지 교회가 하지 않아야 될 기능들을 강화하는 것에 대해서 적어도 종교개혁자들은 완강하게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겐 평범한 것이 세상 사람들에겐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평범한 것이 우리들에겐 때로는 불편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적어도 저희가 신앙생활하면서, 적어도 한국 사회 안에서 우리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죄라고 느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불편함을 느끼지만 세상 사람들은 불편함이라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에게 술과 담배와 그 밖에 많은 죄악을 짓는 것들이 불편하지 않지만 적어도 우리들에게는 조금 불편한 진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는 당연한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또한 불편합니다. 우리에게 이 새벽의 시간은 당연합니다. 우리에게 이 새벽의 시간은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진리를 쫓는 그런 길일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 이 시간은 잠자는 시간 또는 새벽 아침부터 일하는 시간일 것입니다. 조금은 우리가 이해되어지지 않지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땐 충분히 이해가 되어지는 시간이죠. 마찬가지로 교회는 끊임없이 본질을 향해서 진리를 향해서 나아갔던 것이 바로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도 세상 사람들에게는 불편한 진리지만 우리들에게는 전혀 불편하지 않은 진리이고, 우리들에게는 당연한 것이지만 세상 사람들에게는 조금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사 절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얻은 한 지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믿음을 소유한 지체가 세상의 방법대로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justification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칭의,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전혀 불편하지 않은 이 환난이 우리에게는 기쁨의 근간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앉아 계신 많은 성도님들에게 환난 자체가 환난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신앙을 더욱더 업그레이드하고 여러분들이 더욱더 주님을 찾게 하는 그런 이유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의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 의인이 고난에 대해서, 환난에 대해서 대처하는 자세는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다 누구나 기쁜 일, 행복한 일만 있으면 참 좋겠지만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삶이 얼마나 이 세상 가운데 많습니까?
내가 겪고 싶지 않은 순간의 일, 또 겪지 않았으면 하는 앞으로의 일, 다양한 일들이 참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난 가운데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게 하는 큰 은혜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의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칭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직 보증되지 않은 그 천국의 은혜가 우리들에겐 이미 주어진 은혜고 우리가 누려야 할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힘겨운 중에도 찬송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중에도 땀방울이 피, 핏방울이 되듯 기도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참 깊은 하나님의 은혜더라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인내는 연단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연단 끝에 소망이 이루게 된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내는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우리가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인내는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두드리게 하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 그럴 때 있습니다. 운전을 하고 가다가 얼마 전에도 이렇게 가족과 함께 운전을 하고 가는데 어, 이 자녀들을 태우고 갈 때는 조금 더 안전에 유의해서 운전을 합니다. 또 성도님들을 모시고 어디 방문 일정을 갈 때 또한 역시 최대한 좀 안전하게 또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근데 가끔 이렇게 차가 이렇게 훅 끼어들면은 어이, 무섭잖아요. 이게 사고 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이렇게 클락션을 딱 울립니다. 근데 이제 클락션을 딱 울렸는데 저는 안전 때문에 클락션을 딱 했는데 이 상대방 차는 왜 나한테 클락션을 울리냐 하면서 창문을 내리기 시작하면 두렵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제 차는 교회차고 또 그분의 시선이 저를 웃으면서 응대하지 않기 때문에 꼭 이렇게 좀 불편합니다. 혹여나 이 창문을 내리고 육두문자를 날릴 때면 아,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철렁합니다. 아, 철렁합니다. 사람인지라 저도 화가 날 수 있겠지만 역시 또한 인내합니다. 참습니다. 그렇게 참고 나면, 그렇게 인내하고 나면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함이더라고요. 감사함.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연속성에서 수없이 많이 인내하고 또 수없이 많이 견뎌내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때문에, 주님, 주님 때문에 이 로마서 오 장 서두에 있는 것처럼 믿음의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뿐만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당신의 약속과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죽으셨고, 뿐만 아닙니다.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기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인내하고 또 인내의 과정 가운데 연단하고 그 연단의 끝 가운데 우리가 소망을 발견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주영락의 많은 성도 여러분, 인내하십시다. 제주영락의 많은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인내와 연단 끝에 우리를 향해 마주하시는 하나님의 소망을 기다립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사 우리에게 은혜를, 기도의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앉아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택정함을 입어서 하나님의 만가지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설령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목적성들의 기도를 가지고 왔을지라도 그 기도를 이루시는 하나님, 설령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나는 여전히 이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 올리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자 신앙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주영락의 많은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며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간구하는 우리 제주영락의 많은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정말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 그 많은 것들 하나도 없어도 예수님 한 분뿐이면 되십니까? 정말이죠? 그 믿음 갖고 살아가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뿐이면 한 분뿐이면 됩니다. 세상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님 한 분뿐이면 우리에게 만족합니다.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있었던 거 내 주변에 지금 없어도 아, 예수님 한 분뿐이면 됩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내 기쁨이 회복이 되고 내 몸에 쇠잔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다시금 힘을 얻고 내 몸의 질고로 인해서 힘겨운 투병을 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 한 분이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축복과 감사와 은혜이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주변에 많은 성도님들이 좀 힘겨워하실 때, 그리고 아파하실 때 좀 자주자주 찾아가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목사로서 가장 힘겨운 순간이 있습니다. 정말 생애 목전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만 붙들고 있는 정말 중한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대할 때 참 마음이 참 속상합니다. 첫 번째는 아, 목사로서 좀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사를 그냥 빡 하고 주셔가지고 정말 한 번 기도하고 또는 한 일 년 정도 기도해서 조금씩 건강이 회복되면 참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는 주시고 또 필요할 때는 안 주시는 듯한 느낌이 들 때마다 참 마음이 목사로서 참 속상합니다. 나도 여느 어떤 목사님들처럼 그냥 기도 한번 빡 하면 할렐루야 하면서 나음을 입고 변화가 이루어지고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은혜들을 저도 입으면 참 좋겠는데, 어느 때는 주신 것 같고 또 어느 때는 안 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냥 주님 앞에 도구됐다라는 그 마음으로 그냥 무던히 기도합니다. 일주일에 한 세 번씩, 뭐 많게는 네 번씩 찾아가서 성도님을 향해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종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듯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지만 때로는 그 확신이 연약함으로 보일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희망을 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걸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폭포수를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그 연약한 믿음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변화들을 주실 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인생의 고단함 가운데 있는 분들이 아, 기도할 때마다 힘이 납니다라는 이 한마디에 다시금 생명을 얻은 것처럼 힘을 내서 다시 한번 기도하게 됩니다.
목사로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 그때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힘겨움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인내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포기하고 내려놔야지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더욱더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끝은 이 땅에서 끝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 저 주님 계신 천국에서 기뻐하며 찬송하고 기뻐하며 하나님과 동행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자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끝을 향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성도가 아니라 시작을 향하여 나아가는 성도, 승리를 향하여 나아가는 성도, 개선가를 부르는 믿음의 한 일꾼의 찬송 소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축복된 은혜를 오늘도 우리가 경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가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이유를 물으신다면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환난에 대해서 또한 인내와 소망을 주님 때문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여러 가지 사업의 문제로, 또한 경제적인 문제로 힘겨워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많은 여러 가지의 문제를 안고 온 이 자리의 새벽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소망과 은혜와 역사로 말미암아 주님의 큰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세계와 열방에 흩어져 복음을 증거하는 많은 선교사님들과 도내교회, 우리 사백의 교회, 제주 도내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시간 우리 우간다로 단기 선교가 있는 우리 귀한 청년들과 우리 많은 우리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대한민국 교회와 세계 교회들을 위해서, 또 우리 육지에 있는 많은 재경의 청년들, 또 우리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 청년들, 또한 세계에 흩어져 우리 유학의 길에 있는 제주 영락의 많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모든 중차대한 기도 제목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믿음의 의롭다함을 힘입어 주님 앞에 한자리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또한 인내 가운데 허락하신 그 연단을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는 연단 끝에 허락하신 그 소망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해서 기꺼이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희생하셨고 화목제물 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나음을 입은 것처럼 저희들 또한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을 향하여 희생하며 기도하며 중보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즐거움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다시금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잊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다시금 구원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힘겨운 인생의 투쟁 속에서도 주님 앞에 감사를 발견하고 은혜를 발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본질로 돌아가 다시금 구원의 기쁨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아비를 중차대한 기도 제목을 안고 나오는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육체의 칠구로 인하여 하나님 어려운 투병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하늘 문을 여셔서 모두 치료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료의 빛을 비춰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 사업의 문제, 여러 가지 자녀들의 비전의 문제, 여러 가지 중차대한 기도 제목을 안고 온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이 새벽에 가지고 나왔사오니 주여 수일 내에 하나님 빠른 시간 안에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주여 축복을 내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많은 성도님, 오늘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귀한 제주영락의 성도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